안녕하세요. ITQ마스터 전원사랑입니다. 자, 오늘 처음 오신 분들 제 블로그에서 표서식 삼 점 엑스엘에스엑스 엑셀 프로그램으로 만든 파일이죠. 다운로드 받아서 바탕화면에 저장해 주시고요. 계속해서 같이 오셨던 분들, 저는 엑셀 이천이십일 버전인데요. 엑셀 실행하시고 첫 화면 최근 항목 표서식 삼 클릭하고 들어가시면 되겠습니다. 다른 방법 열기로 해보겠습니다. 열기 눌러주시고 찾아보기 눌러서 열기창 열려지게 되면은 우리는 저장도 바탕화면, 다운로드도 바탕화면 했으니까 바탕화면 클릭해 보시면 표서식 삼 있으니까 클릭하고 열기 눌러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난 시간에 어, 글꼴도 했었고요. 정렬까지 다 해서 마무리 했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제목을 도형으로 만드는 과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도형을 삽입하고 그림자도 넣고 채우기도 하고, 그 다음에 글꼴을 적용해서 제목을 넣어서 완성하는 과정, 그 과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 일, 이, 삼 행을 어, 지난번에 사 행부터 십사 행까지 행 높이 늘릴 때 늘리지 않아 가지고요. 이번 시간에 행 높이 조절하는 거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이, 삼 행을 이렇게 클릭해서 드래그 하시면, 어, 세 개의 행이 블럭 설정이 됩니다. 그 상태에서 홈 탭 눌러서 셀에 서식이 있는데요. 여기 보면은 행 높이가 있습니다. 자, 행 높이 눌러주시고, 어, 똑같이 이십이로 주도록 하겠습니다. 이십이 넣고 확인 눌러주시면 행 높이가 이렇게 조절이 되었습니다. 자, 그런 다음에 이제 도형을 넣어서 처리를 할 건데요. 자, 표 제목 만드는 과정 지금부터 같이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삽입 탭에서 도형을 넣어주면 되는데요. 삽입 탭 눌러서 일러스트레이션 여기 눌러주시면 도형이 나오고요. 도형 눌러보시면 기본 도형에 육각형이잖아요. 그래서 육각형을 클릭해 주시고요. 자, 그 다음에 어, A열과 B열 사이 이 경계선에다가 넣었잖아요. 위쪽 여백과 아래쪽 여백 보면서 여기 경계선에다가 콕 찍어서 넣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자, 그런 다음에 오른쪽은 G열의 중간보다 좀 넘어갔죠. G열의 중간보다 약간 넘어간 부분 여기까지 이렇게 진행을 해주시면 되고요. 아래쪽에는 이렇게 조절점 이용해서 문제와 같이 여백을 남겨놓고 조절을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도형을 넣었고요. 이제 이 도형에다가 어, 채우기도 하고 그림자도 넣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를 다시 한번 보시면 도형은 육각형을 이용했고요. 그림자가 옵셋 오른쪽으로 해서 들어가게 됐죠. 자, 그건 어디에서 해주시면 되냐면은 도형 선택된 상태에서 도형 서식으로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서식으로 가셔서 채우기 노랑부터 도형 채우기에서 바로 해보겠습니다. 여기를 누르시면 현재 선택된 색으로 들어가기 때문에 오른쪽에 도형 채우기라고 되어 있는 이 글씨 부분을 눌러서 노랑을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도형 효과를 눌러 주시면 돼요. 그리고 그림자가 옵셋 오른쪽이잖아요. 그림자 선택해서 옵셋 오른쪽이죠. 여기를 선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러면은 그림자가 이렇게 오른쪽으로 들어갔습니다. 자, 이제 여기에다가 제목 내용을 넣고 마무리해야 되는데요. 자, 제목의 글꼴을 보니까 굴림 이십사 포인트, 검정 굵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도형 선택된 상태에서 홈 탭 눌러서 글꼴 나와 있죠? 글꼴 클릭해서 여기에다가 굴림 이렇게 입력하고 엔터 쳐주시고요. 자, 크기 클릭해서 블록 설정된 상태에서 이십사 엔터. 자, 그 다음에 굵게를 먼저 해주시고 글꼴 색이 여기에 나와 있죠? 옆에 드롭다운 단추 눌러서 검정으로 해주면 되는데요. 커서가 지금 여기에 있잖아요. 그런데 여기 제목을 보게 되면은 정중앙에 들어가 있어요. 수직 가운데, 수평 가운데. 그거는 맞춤해서 해주시면 되죠. 여기 보시면 수직 가운데 맞춤, 그 다음에 수평 가운데 맞춤, 이렇게 해서 정중앙에 커서가 들어가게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제목 내용을 입력을 해야 되겠죠.
자, 이렇게 제목을 입력하게 되면은 이번 시간에 해야 할 표 제목 도형 삽입해서 처리하는 과정이 마무리 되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저장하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해제하고요. 파일 눌러주시고 다른 이름으로 저장 눌러주시고 찾아보기 눌러서 우리는 계속 바탕화면에 작업을 해오고 있잖아요. 바탕화면 클릭하시고 표서식 삼 대신에 사로 바꿔주시고 저장 눌러줍니다. 제목 표시줄에 표서식 사라고 나와 있으면 제대로 저장이 된 거니까 이번 시간 마치겠습니다.